여자가, 예? 사람하고 실랑이 벌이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, 지금요? 일하고 있는데.
요금을 안 드린 거 아니잖아요.
안 좋잖아요, 20분 동안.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, 술 취해가지고.
소지품 일하시라니까, 아가씨.
아, 잠깐만요. 근데 제가 요금을 안 드린 거 아니잖아요.
아, 빨리 내리세요. 빨리 짐 꺼내고 빨리 내리세요. 짜증나게 하지 말고요.
제가 요금을 안 드린 거 아니잖아요.
이거는
예, 예.
알겠는데.
예, 택시 겁니다. 예, 예. 예.
제가 요금을 안 드린 거 아니잖아요.
있지?
네.
그것도 말고, 사무실 들어오시라고.
예, 사장님 수고하세요. 저 갑니다. 충성! 네. 갑니다. 예. 네, 여보세요?
아, 네, 여보세요. 아까 그 전화드렸던 사람인데.
네네, 얘기하세요.
혹시 아직 지구대신가요?
네, 지금 저는 해서 다 나왔고요.
네.
이쪽 분은 다 지구대 지금 안에서 다 그거 하고 있습니다. 조사받고 있습니다.
아, 죄송한데 혹시 지구대 어딘지 알까요? 제가 가볼게요.
지구대, 단감지구대 하고 가면 될 거예요. 단감지구대 치시고요.
단감지구대요?
네네.
아, 나오신 거죠, 그러면 지금 기사님은?
네, 지금 해서 일하러 가야 되니까, 네. 나왔습니다, 저는요. 예.
아, 네, 죄송합니다. 네.
네, 수고하십시오.
제가 가볼게요. 네.
네.